최근 가수 박지현과 TV조선 사이에서 일어난 작은 갈등이 팬들과 대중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박지현이 계약 과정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기부하겠다고 밝힌 뒤 이 자금을 TV조선 측이 대신 보관 관리하기로 했다는 점에서 시작됩니다. 박지현은 단순히 인기 있는 트로트 가수를 넘어 평소에 꾸준히 봉사와 기부를 실천하는 사회활동가로도 알려져 있었기에 이 약속 자체는 그를 지지하는 팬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기부금이 실제로 해당 단체에 전달되지 않고 있었다는 사실이 발견되면서 논란이 불거졌죠. 당연히 기부금을 믿고 맡겼던 박지현 입장에서는 상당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매니저는 박지현 씨는 트로트 가수로서 쌓아온 명성과 재능을 통해 얻은 수익 중 일부를 사회에 환원하는 데 진심을 다하고 있다. 그런데 TV조선과 체결한 계약에 따라 매달 기부하기로 한 금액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소식을 듣고 매우 걱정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로 인해 온라인상에서는 TV조선이 박지현의 선의를 무시한 게 아니냐, 기부금을 횡령했다면 심각한 문제다라는 식의 반응이 쏟아졌고 사건은 삽시간에 퍼져나갔습니다. 사태가 이렇게 커지자 TV조선 측은 긴급히 내부 조사를 진행했는데 그 결과 담당 직원의 과실 혹은 개인적 일탈이 있었다는 정황이 드러났다고 합니다. 그 직원이 보관 중이던 기부금 일부를 제때 송금하지 않고 머무르게 했다는 것이죠. 회사는 곧바로 해당 직원에 대해 징계와 함께 금액을 전액 상환하도록 명령했고 재발 방지를 위한 내부 지침과 감시 체계를 대폭 강화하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또한 TV조선은 이번 사태를 반성의 기회로 삼아 앞으로 모든 기부 절차가 투명하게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며 대국민 사과를 전했습니다. 박지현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팬들 앞에서 실망스러운 소식을 알리게 된 점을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는 기부금이 약속된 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고 정말 깜짝 놀랐다. 대중에게도 죄송한 마음이 크다라며 SNS를 통해 솔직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는 동시에 그래도 이 일을 계기로 제 기부 활동이 더욱 철저하고 투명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 어떤 난관이 있어도 저는 제 신념을 지킬 것이다라며 오히려 더 굳건해진 의지를 내보였습니다. 그러자 그의 팬들은 역시 선한 영향력을 전하는 진짜 스타라며 한 목소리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사건이 알려지면서 TV조선을 향한 비판의 목소리가 온라인 커뮤니티와 언론, 매체를 통해 계속되었는데요. 많은 시청자들은 평소 TV조선을 좋아하고 지켜봐 왔는데 믿었던 방송사가 이런 문제에 휘말렸다니 충격이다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회사 측도 이미 내부 개혁 방안을 내놓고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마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기부금 정산 절차를 별도 팀에서 관리하고 외부 기관의 감사를 정기적으로 받는 등 새로운 관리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또한 한 달에 한 번씩 기부 내역과 금액을 공개하고 실제로 해당 금액이 어디에 쓰였는지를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리포트를 게시할 예정이라 하네요. 이와 같은 조치들은 박지현이 요청했던 투명성과 책임성 강화라는 요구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박지현은 이 사건 직후 회사 측과 대화하면서 가수가 거짓 없는 마음으로 기부를 결심하고 팬들도 그 진정성에 공감의 힘을 보태주는 것은 정말 소중한 일이다. 이런 믿음이 깨지지 않도록 TV조선에서 더욱 엄격한 관리를 해주길 부탁드린다고 직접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TV조선 고위 관계자들도 크게 공감해 기존의 재정 운영 방식 전반을 뜯어고치는 데 합의했다고 하죠. 사실 박지현은 이번 일을 겪기 전부터도 팬들과 함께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가 어려운 이웃에게 매달 생필품을 기부한다거나 분기마다 자신이 직접 참여하는 자선 콘서트를 열었다는 이야기는 이미 팬덤 사이에서는 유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기부금 불이행 사건이 터지면서 처음에는 큰 충격을 받은 이들이 많았습니다. 박지현처럼 착한 일을 하는 아티스트를 뒤통수 치는 일이 벌어지다니라는 비난이 줄을 잇기도 했죠. 그러나 다행히 빠른 시일 내에 진상이 밝혀지고 잘못을 저지른 직원이 처벌을 받았으며 시스템 개선까지 예고되면서 사태가 생각보다 빨리 수습되는 분위기입니다. 무엇보다 박지현이 보여준 태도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많은 아티스트라면 분노의 입장문을 내고 소송까지 불사했을 텐데 그는 이번 일을 발판 삼아 더 깨끗하고 건강한 기부 문화를 만들겠다는 긍정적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를 본 팬들은 역시 박지현다운 반응이다. 다른 사람이었으면 대형 스캔들로 이어졌을 법한데 불필요한 분쟁보다 진정성을 지키는 걸 택했구나라며 크게 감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박지현의 품격 있는 대처가 그를 더 특별하게 만들고 대중의 호감을 한층 끌어올린다는 평이 많습니다. TV조선 역시 이 일을 계기로 시청자와 출연자 모두에게 신뢰를 주는 방송사가 되겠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건 직후 발표한 1년짜리 개혁 방안은 기부금 선양, 선항, 정기점검, 내역 공개, 외부 감사 도입 등 구체적인 실행 계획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해 방송국이라는 이유만으로 믿음이 생기는 시대는 지났다. 이제 투명성과 책임감이 뒤따르지 않으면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기 힘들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얘기죠. 일각에서는 이번 사건이 단순히 기부금 문제를 넘어 방송업계 전반의 도덕성과 운영 방식을 되짚어보는 계기가 될 것이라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과거에도 연예인과 방송국 간 계약 문제, 출연료 미지급 같은 일들이 종종 논란이 되었지만 구체적인 해명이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박지현과 TV조선의 이번 갈등은 사회공헌 활동이라는 긍정적인 취지에서 비롯된 만큼 대중의 시선이 더욱 민감하게 쏠렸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시청자들은 재발 방지를 위한 시스템 개선이라는 결과로 이어진 점을 긍정적으로 보는 듯합니다. 어쨌든 현재로서는 사건이 어느 정도 수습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박지현이 여전히 자신이 공약한 기부 활동을 이어갈 것이며 그와 협력하는 사회단체들도 조만간 기부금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네요. TV조선 또한 우리가 약속한 방식대로 기부금을 신속하게 전달할 것이며 주기적으로 그 사용 내역을 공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로써 박지현의 선한 의도가 실현될 가능성은 훨씬 높아진 셈이고 함께 불거진 방송국의 운영 문제도 해결을 향해 한 걸음 나아갔습니다. 이번 일을 지켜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그래도 다행히 결말이 좋게 흐르고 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생각해보면 누군가가 선행을 하려 했는데 그 사이에서 돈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면 그건 본인의 뜻이 왜곡되는 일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박지현도 팬들도 마음고생이 심했을 겁니다. 하지만 사태가 공개되어 논란이 커지니 오히려 책임자가 밝혀지고 회사 측도 분명한 개선안을 내놓게 되었으니 결과적으로는 더 큰 피해를 막고 시스템 전체를 업그레이드하는 전화위복이 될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제 대중과 팬들은 향후 몇 달 혹은 1년 정도 지켜보며 TV조선의 약속이 얼마나 성실하게 이행되는지를 직접 확인할 것 같습니다. 모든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한다고 했으니 기부금 관련 보고서나 방송사 내부 감사 결과도 어디선가 쉽게 찾아볼 수 있겠죠. 그리고 박지현은 그대로 든든한 지원을 발판 삼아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며 노래로도 또 따뜻한 마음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기부금을 잘못 관리했다는 하나의 해프닝으로 끝나지 않았으면 합니다. 박지현이 강조했듯이 이번 기회를 계기로 방송국과 아티스트 간의 관계에서 투명성과 신뢰가 더욱 중요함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고, 무엇보다 사회를 향한 선행이 제대로 전달되려면 얼마나 철저한 관리와 감시 체계가 필요한지를 모두가 몸소 체험했으니까요. 많은 시청자들은 박지현처럼 좋은 일을 하려는 가수들이 더 늘어나길 바란다. 그리고 이번 사건을 통해 그런 선행을 지원하고 보호하는 시스템도 확실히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장은 박지현도 심적으로 시련이 컸을 텐데 그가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지켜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 이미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팬들을 만나겠다는 의지를 밝힌 만큼 그의 앞으로의 음악 활동과 기부 프로젝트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 기대됩니다.
팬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더욱 결집해 박지현의 사회공헌 활동에 동참하겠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죠. 어떤 기부 콘서트나 자선 행사 같은 것이 열리면 오히려 평소보다 더 많은 관심이 쏟아질 것 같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방송국과 가수가 서로 조율하고 함께 개선책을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에서 어쩌면 꽤 가치 있는 사건이 될 수도 있겠네요. 초반엔 여러 오해와 혼란이 있었지만 진정성이 있는 사람들의 의지와 빠른 대처 덕분에 큰 잡음 없이 해결되는 흐름이니 말입니다. 앞으로는 제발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박지현을 비롯한 모든 아티스트가 선의를 펼칠 때 걸림돌이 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박지현의 기부 정신과 TV조선의 뒤늦은 대처, 그리고 그 여파로 인한 내부 시스템 강화 방침까지 어느 하나 흥미롭지 않은 이야기가 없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우리가 지켜봐야 할 건 과연 이 모든 약속이 실제로 얼마나 제대로 이행되는지, 그리고 박지현이 어떤 새로운 활약을 보여줄지일 겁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생각이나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